갈릴리로 가라 그랬더니 갈릴리로 진짜 갔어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을 믿고. 자, 그래서 이제 그가 내려갈 때 그의 종들이 그를 만나 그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어, 당신의 아들이 살았나이, 살아있나이다 하거늘 그때 그가 자기 아들이 낫기 시작한, 시작한 시각을 그들에게 물은즉 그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제 일곱 시에 열병이 그에게서 떠났다 하매 이에 아버지가 그때에 바로 예수, 잠시만요. 자, 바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내 아들이 살아나, 살아있다 하고 말씀하신 그 시각인 줄 알고 그와 그의 온 집이 믿느니라. 이것은 또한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떠나 갈릴리로 들어오신 뒤에 행하신 둘째 기적이니라. 자, 이는 뭐래요? 예수님께서 그에게로 떠나서 갈릴리를, 어, 갈릴리로 들어오신 뒤에 행하신 둘째 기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둘째 기적. 갈릴리로 떠난 뒤로 행하신 둘째 기적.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오늘 말씀을 본 거예요. 상당히 얼마나 길었어요, 오늘 말씀이. 엄청나게 길었습니다. 오십사 절. 이거를 지금 삼십 분 동안 본 거예요. 엄청나게 기니까 이제 삼십 분도 걸린 거죠, 이게. 자, 그러면 이제 다 본 것을 합산을 해서 총 정리를 top 쓰리를 뽑아볼게요. 오늘은 제가 총 세 개를 메모를 했기 때문에 top 쓰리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 쓰리. 자, 일단 첫 번째 top 원은 사마리아 여자가 이제 물을 길르러 왔어요. 그죠? 근데 그 물을 길르러 오면서 누구를 만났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죠? 자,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예수님이 유대인인 줄 알고, 왜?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이랑은 거의 관계를 맺지 않는다고요. 자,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이랑은 거의 관계를 거의 맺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이라고 하면은 이제 다 싫어하고 뭐 유대인이라고 하면은 친해지면 안 된다 그러고 막 그랬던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랬던 적이 있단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처음에는 좀 꺼려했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을 다 알리고 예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신 구원자인 줄을 아시니까 예수님을 알리고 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떻게 됐어요? 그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죠? 예수님을 세상의 구원자, 그리스도 이렇게 깨달아가지고 믿게 된 거예요. 이제 예수님을. 자, 예수님께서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영존하는 생명의 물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의 양식이라고 그랬어요. 수화기의 밭이 희게 됨이라는 우리가 이 주제를 봤잖아요. 이 주제를 봤을 때 예수님의 양식은 먹으면은 배가 이제 고프지 않을 양식으로 예수님께서 준비를 하셨다 그랬거든요. 그 먹으면은 배가 고프지 않을 양식이라는 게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이고 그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먹어도 배가 고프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거는 배가 고프지 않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음, 세상의 구원자라는 주제를 봤잖아요. 맨 마지막에. 그죠? 이제 그래서 이 세상의 구원자라는 주제를 봤을 때 예수님께서 그 귀족의 아들을 고쳤어요. 한마디로 주제가 바뀌었죠. 예수님께서 귀족의 아들을 고침이라고 주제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귀인의 아들이라고 했고 가버나움으로 가서 병이 들었잖아요. 근데 갈릴리로 예수님이 가라 그랬죠? 그래서 갈릴리로 갔더니만 그 병이 어떻게 됐어요? 고쳐졌어요. 정말 기적같이. 그래서 이는 둘째 기적이라고까지 말씀을 하셨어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필기한 거 탑 쓰리를 이렇게 총 같이 뽑아봐서 정리를 해봤습니다.